등산과 친해지면 좋은 일곱 가지 이유. 일. 등산은 젊어지는 비결이다. 활동량이 줄어들면 노화가 더 빨리 찾아온다. 등산은 충분한 운동량을 보장하기 때문에 노화를 예방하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 이. 등산은 행복한 기분을 느끼게 한다. 산을 오르는 과정이 힘들면 힘들수록 성취감은 더 커진다. 등산을 하고 나면 자신감이 충만해지고 집중력이 향상되는데 이런 효과는 스물네 시간 이상 지속된다. 삼. 등산은 심장을 강하게 만든다. 혈액 속에 지방이 쌓이면 혈관이 막혀 심장발작이 일어난다. 등산은 피 속의 지방을 걸러내고 심근을 단련시킨다. 등산을 꾸준히 하는 사람이 심근경색에 걸릴 확률은 그렇지 않은 사람의 절반도 되지 않는다. 사. 등산은 폐기능을 강화시킨다. 등산은 폐의 활성을 높여 신체가 충분한 산소 공급을 받을 수 있도록 돕는다. 오. 등산은 골밀도를 높인다. 체중이 실리는 걷기, 등산, 달리기, 줄넘기 같은 운동이 골다공증 예방에 좋다. 육. 등산은 관절과 연골에 좋다. 연골세포는 뼈나 근육처럼 혈액이 아니라 관절액에서 영양을 공급받는다. 무릎을 구부렸다 펴는 동작은 연골세포 사이에 관절액이 스며들게 해 영양공급과 노폐물 배출을 원활하게 한다. 칠. 등산은 비만을 예방한다. 등산은 대표적인 유산소 운동으로 체내에 축적된 잉여 에너지를 태워 성인병의 근본 원인인 비만을 막는다.